안녕하세요. 따상민입니다. 사월 이십이일 오늘도 역시 이재명 관련 정책, 기후환경 정책 공약 발표 이후에 탄소포집 그리고 플라스틱 관련 종목들이 모조리 상한가를 갔습니다. 아, 저는 오늘 어제부터 관심 깊게 보고 있었던 신라젠을 매매했고요. 아쉽게 털렸지만 넥스트 거래소에서 상한가 근처까지 급등. 뭐 재료는 뭐 이렇게 나쁘지 않은데 문제는 신뢰성이 있느냐 여부겠고, 또 신규주가 상장이 되기 때문에 또 주가를 띄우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잘 수익을 여기까지는 잘 냈는데 오전에 보니까 아, 이거 상한가 갈 수도 있다, 가능성이 높다 시작해서 계속 관심 있게 지켜봐다가 상따를 들어갔는데 너무 힘이 없어서 이게 과연 갭이 뜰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던지는 걸로 결정지어서 나왔는데 아쉽네요. 오늘은 네이처셀이 상한가를 갔고요. 그래서 바이오 쪽도 조금 좋은 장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주태주주 지분관계인 엠투엔도 역시 상한가를 들어갔고요. 그리고 박셀바이오, 역시 바이오 쪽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린케미칼은 삼십 분 동안 정말 돈의 힘을 보여준 그런 상한가였고요. 그 뒤를 이어서 에코바이오, 세림비엔지, 삼육물산 등의 상한가를 따라왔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